풍성한 삶의 기초 스무 번째 시간, 세상 경영의 원리, 정의와 사랑편입니다. 어, 교재는 들어오실 때 다 받으셨습니까? 교재 다 받으셨죠? 네, 교재 뒤편에 교재가 비치되어 있습니다. 없으신 분들은 교재를 받아주시고요. 자, 우리 함께 스무 번째 세상 경영의 원리, 정의와 사랑편을 함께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다스리시는 원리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 우리 부대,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원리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 정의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사랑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정의와 사랑으로 이 세상을 다스리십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두 가지 원리입니다. 그런데 이 두 가지가 하나님에게서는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사랑, 정의, 이 두 가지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기란 사실 불가능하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하나님의 정의와 사랑으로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계시고, 특별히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정의와 자비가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자, 계속 보시겠습니다. 이 조화로움이 가장 완벽하게 드러나는 곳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십자가에는 하나님의 사랑, 그 하나님의 정의, 하나님의 공의, 이 모든 것이 완벽하게, 그래서 이 십자가를 수용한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다스리심이 완벽하게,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정의가 십자가를 통하여 내 삶 속에 완벽하게 다스리고 계시다. 이렇듯 정의와 사랑이 늘 같이 움직이는 것이 하나님의 다스림의 특징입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을 다스릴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 속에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명령하시고 말씀하시죠. 저와 여러분들로 하여금 세상을 다스리라. 이 말은 세상의 모든 잠재력이 최선의 모습으로 나타날 수 있도록 사랑과 정의로 세상을 경영하며, 이 사랑과 정의로 부대를 섬기며, 그리고 사랑과 정의로 가정을 섬기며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을 세워나가는 것입니다. 일 번 보실까요? 그리스도 안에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나라 시민이 되어 하나님의 다스림 아래로 들어갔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내가 그리스도 안에, 그리스도가 내 안에. 이 뜻이 무엇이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 하나님의 다스림 안으로 들어갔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원계획을 다시 회복하는 것을 의미하는데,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원래 계획, 우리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을 다 함께 한번 읽으시면서 하나님께서 나를 향하신 원래 계획을 함께 바라보시겠습니다. 우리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서 이십팔 절입니다. 시작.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자, 하나님의 원래 계획은 다시 회복시키는 거예요. 하나님의 원래 계획은 다시 회복시키는 것. 어떻게 다시 회복시키는 것이요? 죄 때문에 파괴된 하나님의 계획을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온전하게 회복시키는 것이 하나님의 원래 계획입니다. 하나님께서의 원래 계획, 죄로 인해 파괴된 하나님의 계획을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온전하게 회복시키신다. 여기서 특별히 우리가 주의할 것이 있는데, 여기서 하나님이 사람을 만드신 이유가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 특별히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생명을 주시고 나를 이곳에 불러주신 하나님의 특별한 계획이 있다. 그러면서 이 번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하나님이 다스리신다고 할 때 그 다스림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하나님은 어떻게 다스리시는지 우리 시편 팔십구 편 십사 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의와 공의가 주의 보좌의 기초라. 인자함과 진실함이 주 앞에 있나이다. 여기 보시면 정의, 정의가 의와 공의입니다. 하나님은 어떻게 다스리시는가? 예, 바로 정의. 이 정의는 의, 공의죠. 또 하나님의 사랑의 두 번째 방식은 사랑인데, 이 사랑을 시편 팔십구 편은 인자와 진실함이다. 그래서 하나님은 의와 공의, 정의죠. 그리고 인자와 진실함, 사랑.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정의와 사랑으로 다스리시는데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다스림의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성경이 우리에게 세상을 다스리라 라고 할 때 그것은 어떻게 하라고 하는 뜻인가? 예, 세 가지의 단계가 있는데, 첫 번째로 하나님과의 인격적 관계를 저와 여러분들이 맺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창조한 저와 여러분들을 그냥 내버려두고 수동적으로 복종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들의 인격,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을 통하여 하나님을 수용하고 하나님이 누구인지 깨닫고 그리고 그 하나님을 영접하고 받아들이고 하나님과의 교제의 관계, 인격적 관계, 이 인격적 관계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맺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인격적 관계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분의 다스림을 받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정의와 사랑의 다스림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스텝은 공의와 사랑으로 맡겨주신 세상을 다스리라 라고 하는 이 미션을 우리에게 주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저와 여러분들이 그 다스림을 받는 상태에서 나의 부대와 가정과 모든 삶의 터전에 하나님의 정의와 사랑으로 다스리라. 세 번째 스텝으로 그래서 깨진 세상을 회복해야 하시는 하나님의 기대가 여기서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과의 인격적 과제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이 그분의 다스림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저와 여러분들을 하나님께서는 미션을 주시죠. 나를 불러주신 삶의 현장을 그렇게 다스리라. 그리고 이 모든 다스림을 통하여 깨진 세상이 회복되게 되는 것입니다. 다음 question 보실까요? 하나님은 대개 사람들에게 이런 일이나 저런 일을 하라고 구체적으로 명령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스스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을 선택하게 해주시는 이것이 자유의지. 어, 우리가 자녀들을 왜 사랑하나요? 이 자녀들이 부모와 인격적 관계, 때로는 사춘기 시절도 겪을 수가 있고 때로는 속상하게 하지만 이 모든 것들이 사랑의 관계거든요. 만약에 내 자녀가 인공 로봇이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부모가 그 인공 로봇 자녀와 사랑의 관계를 맺을 수 있을까요? 어, 그렇지 않죠. 내 자녀에게는 생명이 있고 내 자녀에게는 자유의지가 있습니다. 근데 그 자유의지를 통하여서 부모의 뜻을 헤아리고 그리고 자유의지를 통하여서 부모의 기대 가운데 나아갈 때 이게 기쁨이 되는 거예요. 뭐 그것만 있는 것도 아닙니다. 자유의지로 사고를 치고 속상하게 할 때도 사실 이 부모는 자식이 중요하죠. 속상하게 했기 때문에 너는 이제 나하고 끝이야, 이게 아니고 부모가 책임져주고 부모가 용서해주고 이 모든 것 가운데 이 부모와의 인격적 관계가 맺어지듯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실수해도 괜찮습니다. 우리가 아파도 괜찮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에게 자유의지를 주시고 그리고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하나님을 영접케 하시고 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의 삶을 통해 우리가 나아갈 수가 있다. 계속 보실까요? 하나님은 우리 스스로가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을 선택하게 해주십니다. 그러므로 무슨 일을 하든지 그 일이 하나님의 공의, 그 일이 하나님의 사랑을 진전시키는 일인지 아니면 그것을 퇴보시키거나 하나님의 다스림을 거스르는 일인지 잘 살피는 것이 어떤 일을 하느냐보다 중요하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다스리시는가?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 우리를 정의와 사랑으로 다스리신다. 이 사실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깨닫고 그 다스림을 받고 있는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정의와 사랑을 진전시키는 일인가에 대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돌이킴이 있어야 합니다. 첫 번째 보실까요? 다음 성경 구절들은 하나님이 세상을 다스리시는 원리를 어떻게 이야기하는지 우리 시편 구 편 팔 절, 구 절, 십이 절을 연속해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공의로 세계를 심판하시며 정직으로 만민에게 판결을 내리시로다. 여호와는 압제를 당하는 자의 요새시요 환난의 요새시로다. 피 흘림을 신문으로 하시는 이가 그들을 기억하시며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을 잊지 아니하시도다. 아멘. 자, 여기 보시면 공의와 정의로, 정의로 세상을 다스리실 뿐만 아니라 공의와 정의로 심판하시는 하나님. 근데 하나님은 하나님의 공의로 세상을 다스리시고 심판하시는데 하나님의 다스리심과 심판은 저와 여러분들 개인을 다스리고 심판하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나라를 다스리시고 나라를 심판하십니다. 우리가 새, 새벽 예배 때 예레미야 본문을 계속하고 있는데요. 사실 이 우리가 예레미야를 피상적으로 보면 잘 이해가 안 되죠. 왜냐하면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지금 우리나라가 적들의 침입을 받고 있어요. 지금 거짓 선지자들은 뭐라고 예언을 하냐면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어, 자기의 자기의 거짓 예언으로 삼아서 우리나라 망하지 않는다. 저 바벨론은 물러날 것이다. 우리가 이길 것이다. 이게 거짓 예언자. 좀 혼란되시죠? 하나님의 선지자 예레미야는 무슨 예언을 하는지 아십니까? 여러분, 바벨론에 항복하십시오. 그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지금 우리와 우리의 생각과는 아니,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셔서 우리나라를 지켜주셔야죠. 왜 하나님은 바벨론 편을 드셔서? 예, 사실 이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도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였습니다. 이스라엘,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고 하나님에 의해서 구원받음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누구를 섬겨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을 섬겨야죠. 근데 지도자뿐만 아니라 모든 백성들이 우상을 섬깁니다. 고멜 이야기도 말씀을 드렸는데요. 세상에 이런, 이런 사람이 있습니까? 여인이 남편과 결혼을 했는데 딸을 낳았어요. 남편의 딸이 아닙니다. 아들을 낳았어요. 그 다음에 이 아들도 남편의 아들이 아닙니다. 이 여자가 애인과 바람을 나서 바람이 나서 남편 자식 버리고 다 도망, 도망을 가버렸어요.
그 남편이 그 아내 찾아가는 겁니다. 그냥 빚을 지고 그 애인도 이 아내를 버리고 그냥 창부의 생활을 살고 있는데 빚 다 갚아주고 그 아내를 데리고 왔어요. 이 누구의 이야기입니까? 이게 사실 있었던 얘기예요. 호세아와 고멜. 이 고멜이 누구를 의미합니까? 이스라엘을 의미해요. 이스라엘. 남편 신랑이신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숭배가 이런 음란 행위단 말이죠. 음란. 하나님을 섬기지 않는. 그런데 하나님의 심판은 무엇입니까? 바벨론을 통해서 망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바벨론을 징계의 도구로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지금 이런 나라가 위급한 상황 가운데서도 바벨론이 쳐들어오고 이 수도를 에워싼 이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의지하라고. 그런데 시드기야 왕, 그 왕들이 하는 일은 뭔지 아십니까? 적의 적은 동맹이라고 바벨론의 적군인 애굽에 찾아가가지고 이집트 찾아가고 이집트 왕에게 지금 빌고 있어요. 지금 우리도 도와달라고. 여기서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것은 모든 개인뿐만 아니라 나라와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그런 상황 가운데서도 돌아오라고. 근데 돌아온 지도자도 있었습니다. 히스기야 왕. 자기뿐만 아니라 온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눈물로 회개하고 기도하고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때 용서하여 주시는 하나님, 모든 것을 죄를 없다 말하고 도말하여 주시는 하나님. 하나님은 이 세상을 어떻게 다스리십니까? 공의, 사랑, 십자가를 통하여 공의와 사랑을 완성시켜 주시는 하나님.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십자가 앞에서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붙들고 늘 회개해야 됩니다. 늘 회개, 늘 하나님께 돌아와야 됩니다. 개인과 나라와 모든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앞에 돌아오라, 하나님 앞에 가슴을 치고 돌아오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이 번 보실까요? 아모스 오 장 이십사 절을 보겠습니다. 우리 아모스 오 장 이십사 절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오직 정의를 물같이 공의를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게 할지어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세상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 것인가? 정말 나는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고 있는가? 나는 정말 하나님의 다스림을 믿는가? 이것이 중요합니다. 나는 정말 하나님의 다스림을 믿고 있는가? 하나님의 정의와 하나님의 공의의 다스림을 나는 받고 있는가? 하나님은 나를 다스릴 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 모든 개인을 다스릴 뿐만 아니라 하나님은 이 나라 세계 역사를 다스리시는 하나님.
삼 번 야고보서 사 장 십칠 절, 오 장 일 절에서 사 절을 우리 교재를 보시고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들으라 부한 자들아, 너희에게 임할 고생으로 말미암아 울고 통곡하라. 보라, 너희 밭에서 추수한 품꾼에게 주지 아니한 삭시 소리 지르며 그 추수한 자의 우는 소리가 만군의 주의 귀에 들렸느니라. 아멘. 자, 오늘 이 성경은요, 사실 우리가 하나님의 다스림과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있는 사람으로서 우리가 정의가 무엇인지 알면서도 행하지 않으면 뭐라고요? 죄다. 하나님의 정의, 하나님의 선이 무엇인지 알고서도 그것을 행하지 않으면 죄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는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세상에서 우리가 살아갈 때 잊지 말아야 할 두 가지의 세상 경영 원리가 바로 공의와 사랑이라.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나의 부대와 가정과 모든 삶의 터전에서 어떻게 적용할지 고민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꾸준히 실천하는 것, 하나님의 백성다운 모습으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세워나가는 것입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한 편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제가 오늘 설교를 마칠 텐데요. 우리 베드로전서 다 같이 한번 이 장을 한번 보실까요? 베드로전서 이 장 십구 절, 베드로전서 이 장 십구 절 이하를 마지막으로 한번 읽고 제가 한 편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오늘 설교를 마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십구 절입니다. 찾으셨습니까? 한번 읽어보실까요? 베드로전서 이 장 십구 절 시작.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름 아름다우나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우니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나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아멘. 이십삼 절도 읽어보실까요? 욕을 당하시되 맞대어 욕하지 아니하시고 고난을 당하시되 위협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공의로 심판하시는 이에게 부탁하시며. <clears throat> 제가 종종 들려드린 얘기입니다. 한 장로님이 계세요. 이 장로님은 가난한 집에 태어나서 교육도 별로 못 받고, 그러니까 <clears throat> 제대로 학교를 못 다닌 거예요. 그래서 중학교까지만 겨우겨우 나와가지고 이분이 그냥 공장에 들어가서 이제 일용직으로 그렇게 근근히 살아가시는 분이었는데, 이분의 인생의 최대의 반전이 일어났습니다. 그 반전이 뭐냐면 아내를 만났는데요, 그 아내가 믿음의 여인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장로님은 그냥 뭐 가난한 가정, 배운 것도 없고 능력도 없고 도와줄 사람도 없고 일용직으로, 근데 여인을 만나 결혼했는데 그 여인이 믿음의 여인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남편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남편의, 남편을 위해서 내가 믿는 하나님을 당신에게 전하고, 그러다가 이 남편의 <clears throat> 남편이 근무하는 공장에서 도난 사건이 일어났죠. 이 장로님이 하는 역할이 뭐냐면, 이 장로님이 젊었을 때입니다. 젊었을 때, 결혼하고 뭐 이십 대 중후반이 됐을 때, 그냥 공장 청소하는 거예요. 제대로 직원도 아니고 정직원도 아니고 공장 청소하고 정비하고 허드렛 일하고, 제일 마지막에 청소하고 나가니 그 도난 사고의 범인으로 몰리게 된 겁니다. 이 사람이 들어오고 도난 사건이 일어났고 이 사람이 남아서 청소하니 이 사람이 훔쳐갔다. 그냥 높으신 분들한테 불려가가지고 그냥 질책을 받고 그냥 온갖 수모를 다 당한 거예요. 상상이 되시겠죠? 그날 집에 들어와서 아내에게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여보, 모든 게 끝났어. 그 회사를 때려치운다는 거죠. 이제 못나, 내가 오늘 이런 일이 있었다. 그 아내가 하는 말이 뭔지 아십니까? 그 아내가 이런 말을 하죠. 여보, 안 돼요. 회사 그만두시면 안 돼요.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제가 당신을 위해서 기도하잖아요. 여보, 여기서 포기하시면 안 돼요. 여기서 그만두면 아무 데서도 새로 시작할 수가 없어요. 당신이 정의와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 그 하나님 붙들고 여기까지 오셨잖아요. 정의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이 살아계시잖아요. 그리고 제가 당신을 위해 기도하잖아요. 여기서 포기하시면 안 돼요. 그 남편이 다음날 회사 갔습니다. 그 쉽겠습니까? 쉽지 않죠. 그 힘든 오전 일과를 마치고 그 아내가 싸준 도시락을 까먹는데, 이제, 이제 보자기를 푸는데 그 아내가 쓴 편지가 하나 뚝 떨어지는 것입니다. 그 편지의 내용이, 여보, 그런 직장일수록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붙드는 당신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런 도난 사건이 일어나고 거짓이 있는, 그리고 불의가 있는 그런 회사이기에 당신이 그곳에 필요하다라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제가 당신을 위해서 기도하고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 싶어요. 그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여러분 읽으셨잖아요. 우리 베드로 전서 이 장 십구 절 이하를 다시 한 번 더 읽어보실까요? 시작. 부당하게 고난을 받아도 하나님을 생각함으로 슬픔을 참으면 이름 아름다우나 죄가 있어 매를 맞고 참으면 무슨 칭찬이 있으리요. 그러나 선을 행함으로 고난을 받고 참으면 이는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우니라. 이를 위하여 너희가 부르심을 받았으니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니라. 이 말씀을 읽는 순간 이 남편의 뺨을 타고 뜨거운 눈물이 흘러내린 것입니다. 내가 지금 비록 오해를 받고 있지만, 내가 지금 내가 고초를 당하고 있지만, 내가 지금 말로 다 할 수 없는 내가 모독을 당하고 있지만, 정의로우신 하나님, 그 하나님 붙들고 사랑의 하나님을 붙들고 주님이 그 고난을 참으셨던 하나님께서 나를 불러주신 이 삶의 현장에서 믿음을 가지고 그냥 이 말씀 가운데 아멘 했답니다. 아멘. 그리고 자기를 심하게 문책한 그 높은 분에게 쪽지를 썼대요. 그 쪽지 내용이 뭐냐면 이런 회사일수록 정직해야 한다는 교훈으로 삼겠습니다. 부장님, 이렇게 썼다는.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며칠 후에 그 누명이 풀리게 됐답니다. 그 도난 사건에 여러 가지가 진범이 밝혀지고 모든 게 해결이 됐다는 거예요. 이분에 대한 누명도 벗겨지고 이분은 진실한 사람이다. 이런 누명을 받아도 자기 자리를 지킨 사람. 일용직으로 들어갔다가 정직원이 되고 삼십 년의 시간이 흐른 거예요. 근데 그 회사의 오너가 자기 자녀들이 다 미국에 있으니 이 회사를 누구에게 물려주고 이제 자녀들한테 미국에 가려고 하는데 누구한테 물려주니까 그 장로님한테 물려줬다는 거예요. 그 장로님이 이 회사의 오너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정의의 하나님, 공의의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을 때 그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로 나를 불러주신 삶의 현장에서 그것이 손해다 할지라도, 그것이 아픔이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붙드는 그 사람에게는 하나님께서 갚아주시고, 아픔이 있으면요, 아픔에서 끝나는 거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 보상받으면 하나님의 보상이 나를 기다리고 있다. 세상 사람들에게 보상을 받으면요, 하나님의 보상이 없다. 여러분, 이것이지 않겠습니까? 세상에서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받는 고난, 멸시, 이 세상은 평가해 줄 수가 없죠. 하나님의 보상이 반드시 나를 따라올 줄로 믿습니다. 공의의 하나님, 이 사랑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고백하시며 나를 불러주신 가정에서, 부대에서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로 우리에게 주어진 인생의 여정을 걷는 우리 모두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 가운데 십자가를 통하여 저를 세워주시고 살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십자가 붙들며 하나님의 다스림, 그 정의와 사랑을 붙들며 우리를 불러주신 가정과 부대와 삶의 터전을 섬길 때 하나님께서 살려주시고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